안녕하십니까? 잘 가르치고 계시지요? 잘 양육하고 계시지요? 부모교육, 부모 이 역할들 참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이 일들을 진행해 나가면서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한다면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모습들로 자녀들을 양육해 갈 겁니다. 그 믿음 가지고요. 지난주에 우리는 협동심 가르치는 법 이야기했는데요. 협동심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협동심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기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죠. 그 과정들을 통해서, 무엇은 과정들을 통해서, 의사소통의 과정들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 가지 의사소통을 통해서 구함으로 말미암아서 이것을 자연스럽게 알려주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식으로 의사소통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한번 잘 기억해 보시고요. 오늘은 책임감과 훈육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들인데요. 자, 책임감은요, 선택과 결과로서 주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고 나면 거기에 따라 결과가 주어진다. 그럼 그 결과는 내가 감당해 나가야 된다. 그렇죠? 이게 책임감이지 않습니까? 무언가를 선택하면 어떠한 결과가 주어질 것인데 그 결과는 누가 해야 된다? 내가 책임져야 된다. 그게 책임감이잖아요. 자신의 의무를 인정해야 됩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행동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도 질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애완동물을 키우고 싶어하는 자녀들 굉장히 많은데요. 애완동물을 키우려면 자신의 의무 무엇일까요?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돌보아야 한다라는 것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돌본다는 것은요, 그냥 단순하게 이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똥도 치우고 씻기기도 하고 산책도 해야 된다. 자신의 의무가 있다라는 것을 함께 알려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행동을 한다라는 건요, 이런 겁니다. 정의를 행하기 위해서는요, 방법도 정의로워야 됩니다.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잘못된 방법을 쓰면 정의일까요? 아니죠. 상황에 따라 적절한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기의 방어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면 폭력을 행하면 안 되겠죠. 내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폭력을 행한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거기에 따라 책임감을 배워가야 됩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진다는 것은요, 책임감은 가르치고 훈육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훈육은요, 여기에서 훈육은요, 행동을 바꾸는 게 목적입니다. 행동을 바꿔가려고 훈육하는 것이지 거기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훈육하는 게 아닙니다. 훈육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공부하게 될 텐데요. 훈육은요, 감정 가지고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감정적으로 하는 건요, 화내고 혼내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훈육은 이성적으로 자녀의 행동을 바꾸기 위한 목적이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면서 훈육 방법들을 진행해 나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감정에 휘둘리지가 않습니다. 책임감을 교육하기 위해서요, 첫 번째 이야기는요, 자녀에게 선택권을 주고 자연적인 결과를 허용해 주는 방식입니다. 자연적 결과가 뭐죠? 그 일을 하고 나면 당연히 이루어질 일들을 경험하게 해주는 것. 그게 자연적 결과인데요. 너 이렇게 하면 좋겠니? 이렇게 하면 좋겠니? 이렇게 했을 땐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녀가 선택했다면 거기에 대한 결과를 자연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여기에요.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안전에 문제가 있다면, 가치관에 문제가 있다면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럴 때는 논리적인 결과를 허용하면서 바꾸어 가야 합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한 번쯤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실수나 그릇된 행동은요, 언제나 문제를 야기합니다. 문제를 야기한다고 해서 잘못된 걸까요? 문제는요, 책임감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가르칠 매력 덩어리 문제입니다. 관계를 개선시켜 나아가고 자녀에게 책임감을 가르쳐주고 문제 해결 방법을 가르쳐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되는 문제이니까요. 그 문제가 굳이 잘못되었다라고만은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꼭 문제가 있다고 해서 흥분할 것은 아니다라는 것, 여유롭게 그 문제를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 생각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책임감을 교육할 때 주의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책망하거나 벌 주고 싶은 충동을 자제해야 됩니다. 자꾸만 그렇게 하고 싶어요. 책망하고 싶어요. 화내고 싶어요. 벌 주고 싶어요. 인내심을 가지고 참고 참고 참아야만 책임감을 교육해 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책망하거나 벌을 주면요, 책임감을 회피하는 자녀들로 키워갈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요, 훈육과 결과를 수용하는 방법은 반드시 논리적으로 해야 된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잠깐 그 이야기를 했는데요. 만약에 밥을 먹지 않았는데 TV를 못 본다. 논리적인가요? 때로는 논리적일 수도 있죠. 그런데요, 밥을 먹지 않으면 배가 고프다가 논리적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문제에 대한 이 훈육 방법은요, 꼭 논리적인 결과를 가지고 있어야지 전혀 다른 별개의 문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부모님의 말을 듣지 않았을 때 용돈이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논리적인가요? 논리적이지 않아요. 그건 논리적인 방식이 아닙니다. 부모의 말을 듣지 않았으면 듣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결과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 논리적인 것이지 그것과 그것은 별개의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때때로요, 강한 것을 이야기하려다 보면 그 논리성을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는요, 책임감 교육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냥 보상받기 위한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잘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 책 아시죠? 저 그 책 너무 싫어합니다. 고래가 춤추는 게 정상인가요? 그 말 자체로 보자면요, 굉장히 비합리적인 말입니다. 칭찬을 통해서 고래를 춤추게 했다고 합시다. 춤을 통해서 얻게 되는 유익이 칭찬인가요? 아니면 생선인가요? 아니죠. 춤 자체가 가지고 있는 기쁨이 있는데요. 그것을 망각한 채 칭찬받기 위해 행동하게 만드는 것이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는 안 돼요. 이건 보상을 착각하게 하는 겁니다. 격려가 필요한 겁니다. 이것을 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요, 목적이 전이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녀에게 강화물을 주는 것이 용돈을 주는 것이나 TV를 보는 것이나 과자를 사주는 것이나 여러 가지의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 강화물 때문에 정작 그것을 통해 얻게 될 유익을 놓쳐버린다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요, 부모는 자녀가 부모가 원하는 자녀를 만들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될 수많은 것들을 미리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경험하게 해줌으로 말미암아 책임감을 깨닫고 사고하고 생각해서 실수하지 않는 방법들을 찾아가게 하는 것, 문제를 해결할 힘을 키워주는 것, 그것이 부모가 해야 될 역할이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선택권 주기를 실시해야 됩니다. 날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잘못할 수 있습니다. 책망하고 싶죠. 벌 주고 싶죠. 그때 해야 될 일이 새로운 선택권 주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보는 게 어떨까? 손가락 펼치기 이야기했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해야 됩니다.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내용들 한 번만 더 정리해보면요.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 제가 거기에서 말했던 칭찬은요, 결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결과에 초점을 맞추고 나면 결론만이 중요한 세상을 만들어가고요. 책임감 교육으로 적절한 방식이 아닙니다. 격려하는 방식이 필요한데요. 격려는요, 결과를 가지고 격려한다, 이상하죠? 과정을 가지고 격려하게 됩니다. 과정에 초점을 맞추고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람직한 보상입니다. 바람직한 보상이라는 것은요, 그 일을 통해서 얻게 되는 유익의 가치를 상승시켜줘서 더 큰 기쁨으로 느끼게 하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춤을 통해 얻게 되는 기쁨은 그 기쁨, 춤을 통해 얻게 되는 즐거움을 부모님이 자녀들과 함께 춤추어 주면서 깨닫게 해야지. 춤을 추면 선물을 주고, 춤을 추면 과자를 주고, 춤을 추면 용돈을 주고, 논리적이지 않죠. 그건 잘못된 강화물을 주어서 칭찬을 갈구하는, 강화물을 갈구하는 아이로 변화시켜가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아이를 양육할 수 없게 되겠죠. 바람직한 보상은 언제나 기존의 가치를 상승시켜 주어야 합니다. 말을 잘 들으면 간식 주는 것이 아니라, 말을 안 들으면 간식 안 주는 것이 아니라, 말을 안 들으면 말을 안 들었을 때 일어나는 일을 경험시키고, 말을 잘 들으면 말을 잘 들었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결과를 높여주는 것, 그것이요 올바른 강화물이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효과적인 훈육의 전 단계가 있는데요. 효과적인 훈육, 이 효과적인 훈육은 자녀와 나 사이에 친밀감이 필요합니다. 자녀와 나 사이에 맨날 싸우고 있는 상황에서 효과적인 훈육이 될까요? 안 됩니다. 자꾸만 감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효과적인 훈육은 반드시 친밀감을 필요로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시면서 자녀와의 관계를 잘 해 나가셔야 좋은 훈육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화가 난 상태에서 하지 말아야 됩니다. 때때로 화를 낼 수 있습니다. 때때로 화가 날 수도 있죠. 자녀의 모습을 보다 보면요, 열받아서 정말 뒤집어지고 싶은 때도 있습니다. 집어 던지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때 훈육한다? 아니요. 그럴 때는요, 엄마가 너무 화가 났구나, 아빠가 너무 화가 났구나, 그러니까 5분만 있다가 이야기할래? 아빠가 조금 더 생각해보고 이야기해줄게. 지금 이 상태로 너와 대화할 수 없구나라고 분명하게 화가 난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훈육은 뒤로 미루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생각할 시간을 주시는 것이 보다 효과적인 훈육 방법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요, 스스로 무엇을 훈육할 건지를 정해야 돼요. 이걸 훈육하다 보면요, 이것도 문제거든요. 이것도 문제거든요. 이것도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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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면 뭐가 되죠? 잔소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훈육하기 전에 앞서서 내가 무엇을 훈육할 것인지를 딱 정해놓고 그 이야기로 집중적으로 가야 됩니다.
무엇을 훈육할지를 정하려면 화가 나면 될까요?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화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무엇을 훈육할지를 정하시고 그것을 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부모의 양육 철학에 무슨 걸림돌이 있는 것인가? 내가 지금 화가 나는 이유가요, 내 감정적인 문제인가? 양육 철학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일까? 내가 이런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잘못되었기 때문에 훈육해서 변화시키는 것이지요. 아빠가 회사에서 화가 났기 때문에, 엄마가 친구들 사이에서 열등감을 느꼈기 때문에 훈육한다? 잘못된 겁니다. 의외로 그런 일도 많습니다. 아무런 양육 철학에 문제가 되지 않는 일을요, 허용해주지 않고 자유를 품어주지 않고 더 넓은 자유를 허락해주지 않고 제한하고 제한하다 보면요, 결국 부모의 마음에 맞는 자녀들만 양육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자녀를 키우고 싶습니까? 거기에 그것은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고 생각한 다음에 훈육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훈육의 한계를 설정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훈육의 한계는요, 반드시 정해 놓아야 합니다. 훈육이요, 자녀의 존엄성을 인정해주지 않는 방향으로 갈 확률도 높기 때문에 훈육의 한계를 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녀의 이 감정들, 생각들을 자녀에게 이야기해 줄 때 자녀 또한 부모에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그것을 전제하고 있으면요, 훈육의 한계를 설정해야만 그것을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훈육을 어디까지 해야겠다라는 것을 정해놓지 않고 우리가 막무가내로 훈육하다 보면요, 자녀가 반항하면 다음 훈육 방법으로 나가게 돼요. 왜 반항하지? 엄마 말에 또 달라 그랬어? 갑자기 이야기가 나온다고요. 너 이거는 왜 이래? 저거는 왜 이래? 저것도 그렇지? 이것도 치워야지? 계속해서 나가게 됩니다. 끊임없어요. 자녀에게는 너무 스트레스가 돼요. 훈육의 한계를 설정하십시오. 어디까지 훈육하겠다. 그리고 자녀에게 매를 대야 될 수도 있지요. 매를 대야 된다면 어디까지가 한계인가를 고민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흘러가서는 안 되고요. 화가 난 상태에서 하지 말고요. 친밀감을 전제로 하면서 무엇을 훈육할지, 무엇이 문제인지, 어디까지 할지를 결정한 다음에 훈육을 시작하셔야만 효과적인 훈육을 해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훈육할 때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주의사항들이 뭐냐면요, 감정이 올라왔을 때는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죠. 감정이 올라왔을 때는요, 제대로 된 훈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감정이 올라왔을 때는요, 훈육하는 것을 미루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을 훈육해야만 우리가 자녀들에게 제대로 된 훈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힘겨루기 하지 말라라는 건데요. 자녀의 양육의 때에 보통 3세 후반, 4세, 5세까지 힘겨루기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일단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모가 말하면 싫다고 이야기합니다. 반항을 하기도 합니다. 힘겨루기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 힘겨루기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자세하게 언젠가는 다룰 수 있겠지만 부모의 사랑받기 위해 하는 겁니다. 부모의 관심을 끌기 위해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힘이요, 잘못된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것이냐면요, 부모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저지레 하는 겁니다. 무엇을 집어던지고 나면 부모님이 화를 내죠. 화를 내는 것이 무엇이에요? 부모님은 훈육하지 못한 것이 되는 거지만요, 이 힘겨루기 자녀에게 진 겁니다. 왜냐면요, 관심을 줬거든요. 자녀는 관심 받는 게 중요한 것이었는데 그 관심을 얻었기 때문에 충분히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은 겁니다. 힘겨루기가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 자녀를 훈육하는 건요, 이기기 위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기려 들면 안 됩니다. 이기기 위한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훈육은요, 간단 명료하게 해야 됩니다. 훈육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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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질 끌다 보면 무엇을 훈육하는지를 모르게 됩니다. 자녀에게 훈육은 언제나 간단 명료하게 나가야 된다. 네 번째로 일관성 있게 해야 됩니다. 엄마가 다르고 아빠가 다르면 될까요? 안 될까요? 할머니가 다르고 할아버지가 다르고 엄마가 다르고 아빠가 다르면 아이는 4명에게 양육받다 보면 전혀 다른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제한하시고 통일하시고 함께 같은 방식으로 훈육해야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네, 그렇습니다. 가족회의는요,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다섯 번째는요, 흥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줄까? 이렇게 하면 어떤 걸 줄까? 이것을 생각하게 하지 마십시오. 훈육은요, 행동을 바꾸어 내기 위한 것이지 보상을 주기 위한 게 아닙니다. 보상은 굉장히 빠른 방식으로 자녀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매개체가 되지만 보상은 목적을 전이시키는 기술이 된다라는 것, 아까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런 거 기억하시면서 꼭 보상을 제시하는 흥정은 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엄하지만 인격적인 부분은 이야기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자녀는 하나의 인격체입니다. 네가 그러니까 인간이 안 되는 거야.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야? 이런 말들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자녀의 자존감이 깎여버리는 거거든요. 엄하지만 인격적인 부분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즉각적으로 실행해야 됩니다. 무엇을 하기로 했다면 바로 실시해야 되죠. 그럼 그건 내일 해보자. 좋은 훈육 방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면요, 그걸 까먹고요, 목적을 까먹고요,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헷갈려서 다른 것을 이야기할 확률이 높습니다.
바로 결정했다면 실행하십시오. 여덟 번째는요, 자녀의 눈을 똑바로 보고 이야기됩니다. 이중 메시지, 혼합 메시지 이야기했죠. 자녀의 눈을 똑바로 보고 간단 명료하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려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녀의 눈을 똑바로 보고 이야기하라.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라. 동일한 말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 훈계 후에 생각을 나누는 시간 매우 중요합니다. 너 이렇게 해보고 나니까 어땠니? 엄마가 이야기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니? 자녀들의 마음을 이야기 들어주시고요. 적극적으로 들어주실 때 공감적 경청, 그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며 그 내용들을 함께 기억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는 것. 이중 메시지 안 됩니다. 생각하는 시간, 나누는 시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요. 왜 그것이 문제인지는 분명히 알려줘야죠. 잘못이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잘못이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지를 알려주고 그것을 통해서 일어날 일들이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훈육한다라는 것을 납득할 수 있게, 이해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훈육을 위한 방법을요, 우리는 이 8가지의 방법, 그중에 5가지를 가지고 이야기할 텐데, 자, 문제 예방 대화 가장 중요하다 이야기했습니다. 자녀가요, 마트에 가면 들어 누울까요? 안 들어 누울까요? 장난감 옆을 지나가면서 참아낼까요? 참아내지 못한다면요, 먼저 이야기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 무엇 무엇을 사러 가는데 네가 장난감 앞에서 넘어져서 울까봐 걱정되는구나. 먼저 이야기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해주지 안 하겠다고 엄마랑 약속하면 함께 장보러 갈 수 있을 것 같아. 문제 예방 대화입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길지를 미리 예측해보고 그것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녀가 학교에 가서요, 친구랑 이걸 하고 싶어 해요. 친구가 무조건 해야 될까요? 아니죠. 친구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셔야 된다고요. 문제 예방 대화입니다. 모든 훈육에서는요, 문제가 일어나지 전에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 예방 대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녀들과의 모든 과정들, 어디에 가건 놀러 가건 어디를 하든지 간에요. 키즈카페를 가서 3시간만 놀기로 했다면 3시간만 노는 것을 미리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키즈카페에 가서 무엇 무엇은 먹을 수 있고 무엇 무엇은 먹지 못한다, 미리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친구들과 놀러 가서 몇 시간 뒤에 돌아와야 한다, 미리 이야기해야 됩니다. 내가 언제까지 오라고 했어가 아니라 미리 이야기하셔서 그 문제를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요, 정중한 요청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정중한 요청입니다. 너 이렇게 해줄 수 있겠니? 너 이렇게 해줄 수 있겠니? 부모가요, 정중하게 요청하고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정중하게 요청해 줬을 때 자녀가요, 아니라고 할까요? 대부분요, 알았다고 이야기합니다. 5초도 안 가지만요, 알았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알았다고 이야기하면 고마워 라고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네가 알았다 해주니까 엄마가 너무 기분이 좋네. 네가 그렇게 해주겠다고 약속하니까 엄마가 너무 행복하네. 고마움을 표현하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나전달법입니다. 나전달법에 대해서요, PET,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그 첫 번째 시간에 이야기했던 PET, 토마스 고든이 만든 방식이 바로 이 나전달법인데요. 아이메시지, 관찰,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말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내가 이러이러하구나, 지금 이러이런 상황이구나 라는 현실만을, 현 상황만을 이야기하는 것. 두 번째는요, 거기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엄마는, 그래서 아빠는 이런 이런 기분이 드는구나. 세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겁니다. 욕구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엄마는, 아빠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 네 번째는 정중한 요청인데요. 그렇게 해줄 수 있겠니? 라고 이야기하는 게 PET가 말한 토마스 고든이 이야기한 아이메시지입니다. 현 상황을 이야기하고 거기에 대한 자신의 감정과 요청과 내 바램과 요청을 이야기하는 것. 그런데 이 AP에서는요, 여기에서 한 가지를 더합니다. 예전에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요. 행동과 시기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래? 언제 할래를 이야기하셔야만 추후 지도가 가능하거든요. 아이메시지에는요, 내 상황을 이야기하고 감정을 이야기하고 바램을 이야기하고 정중한 요청을 하실 때에 언제 할지 어떻게 할지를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단호해지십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들을 때는요, 단호하게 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질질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라 이래 이래 이래서 이렇게 이게 아니고요. 단호하게 하지 마! 그만하라 했어! 정확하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논리적 결론을 가져와야 되는데요. 반대되는 말이 자연적 결론입니다. 자연적 결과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일은 우리가 5장에서 배우게 될 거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논리적 결과만을 적용해야 되는데요. 논리적 결과라는 게 뭐냐면 자녀가 주어진 한계 상황 안에서 행동하도록 가르치기 위해서 자녀의 그릇된 행동과 논리적으로 연관된 훈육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논리적으로 연관된 것을 이야기해야 된다. 이게 중요하고요. 이게 처벌이랑은 뭐가 다르냐면요. 처벌은요, 부모님이 집행합니다. 주로 어른들이 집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논리적 결과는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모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요, 그 결과가 이루어지는 게 논리적 결과인 겁니다. 네가 그렇게 하면 아빠가 때려줄 거야. 논리적 결과일까요? 처벌입니다. 그런데 네가 그렇게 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야. 이게 논리적 결과입니다. 그것을 미리 이야기하고 그 행동을 바꾸어낸다면 사전 예방 대화로 이어질 수 있게 되겠죠. 논리적으로 연관된 훈육을 선택해야 된다. 그런데 이 방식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자택일이나 조건부의 선택을 실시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양자택일이 뭐냐면 네가 이렇게 하고 나면 이런 결과가 일어날 거야. 부모님은 아시잖아요. 이렇게 일을 하면 이런 결과가 일어날 거야. 부모님은 아시잖아요. 두 가지를 이야기한다면 네가 무엇을 할 거니? 라고 물어보고 그 방법을 선택한다면 무조건 지지해 주시되 그 결과가 일어났을 때 그거 봐 아빠가 뭐라 그랬어가 아닙니다. 해보니까 어떻니? 라고 자녀의 감정을 살펴주셔야 됩니다. 내가 모든 것을 알고 있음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이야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양자택일의 방식은요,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야 됩니다. 누구야? 너 숙제 안 하면 놀러 나갈 수 없어. 둘 다 부정적이죠. 네가 숙제를 하면 나갈 수 있겠구나. 이게요, 긍정적인 방식입니다. 이런 긍정 언어를 사용해서 항상 이야기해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논리적 결과의 방법을 사용하는 요령으로 이야기하면 자녀한테 선택권을 주고 난 다음에 그 행동이 어떤 결과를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 논리적인 타당성을 가지고 이야기해 주고요. 부모 쪽에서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선택권을 주어서 단호한 목소리로 지시하고 명령한 다음에 일단 자녀에게 그것을 실천하도록 하고, 이때 중요한 겁니다. 자녀에게 이렇게 실천해봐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자꾸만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자녀도요, 부모님을 시험해 봅니다. 자녀가 부모님을 시험해 본다라는 것을 유념해 주면서요, 내가 이때는 다르고 이때는 다르고 이때는 다르면 안 됩니다. 내가 항상 같은 방향으로 이야기하고 훈육하고 있어야 된다. 엄마와 아빠가 같은 이야기를 해야 된다. 기억하시면서 자녀에게 선택권을 주고 그 행동의 결과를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내버려 두는 것, 이것이 논리적 결과입니다. 처벌과 뭐가 다르다고요? 어른들이 집행하는 것이 처벌입니다. 때려주는 건 처벌입니다. 인생을요, 성공과 실패로 나누면요, 루저가 생겨납니다. 실패자, 낙오자가 생겨납니다. 그런데 성장과 과정으로 나누면요, 모두가 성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식들을 loser, 실패자로 만드시겠습니까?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함으로 실패자로 만들어 버리겠습니까? 아니면 성장과 과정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성장해가는 가정을 경험하고 더욱더 성공한 인생, 성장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겠습니까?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고 우리 부모는 자녀에게 어떤 인생을 살게 하고 싶은 것인지 자신의 양육 철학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며 성공과 실패가 아니라 성장과 과정이다 기억해 두시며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자녀를 양육케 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의 결과가 있음을 우리는 알지만 자꾸만 나의 감정이 나의 생각이 그것을 그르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사 자녀를 바르게 양육할 수 있는 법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논리적인 결과를 통하여서 자녀에게 책임감을 양육하고 자녀에게 그것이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한 의무가 있음을 또 결과를 받아들여야 함을 가르쳐 줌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살아가며 이뤄질 수많은 일들 가운데 자신의 책임이 있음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있음을 깨닫게 하는 우리의 부모님들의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감정으로 말미암아 자녀의 양육들을 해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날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로운 부모 될 수 있게 주님께서 날마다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자녀의 성장의 모든 과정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음 주에 우리 다시 만날 텐데요. 좋아요 꼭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한 주간도 건강하게 즐겁게 너무 싸우지 마시고 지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